전에는 바다 여행을 오면요, 아득해진 밤바다를 보면서 내 인생처럼 어둡구나 생각했었어요. 아니, 그런 생각 이전에 바다에 대해 생각해볼 여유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여행을 왔지만 일상으로 돌아갈 생각을 먼저 하면서 한숨을 내쉬었던 저였는데, 오랜만에 밤바다와 마주한 오늘은 바다의 고요함과 파도 소리의 평온함을 공감할 줄 아는 제가 되었음을 스스로 꽤나 놀라고 왔습니다. 암에 걸린 지 이 년 반, 저는 꽤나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부터 긍정적인 사람이었냐 물으신다면 그렇지 않다고 대답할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 받고 부정적인 생각부터 드는 나한테만 세상 엄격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나서 예전의 나와 비교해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세상을 보는 눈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도 모든 것들이 달라졌어요. 물론 좋은 쪽으로. 제가 긍정적인 사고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요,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습죠? 무언가를 이루려면 노력이 필수인 세상에서 노력하지 않고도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있다니. 유튜버 침착맨님 있죠? 침착맨님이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담배를 끊는 것처럼 쉬운 도전이 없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만 있으면 성공이니까. 놀랍게도 긍정으로 가는 것도 담배를 끊는 과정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제가 처음 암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았을 땐 정말 절망스러웠어요. 절망은 부정과 친해서 온갖 부정적인 생각들과 절망스러워야 할 이유들을 스스로 찾았어요. 마치 담배처럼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면 할수록 그 빈도만 잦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몸도 마음도 점점 괴로워지더라고요. 제게 주어진 시간은 십칠 개월이었습니다. 내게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들을 부정으로 채우고 싶진 않았어요. 하루하루 즐겁기만 해도 모자라니까. 그러려면 일단 부정적인 생각들을 멈춰야 하니까 애써 좋은 생각을 하려고 고군분투했습니다. 매일 두 개의 자아가 충돌했지만 이 거지 같은 상황을 좋은 것들로 채우는 것은 쉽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점점 마음만 지쳐갈 뿐이었어요. 결국 지칠 대로 지친 저는 자포자기해버렸습니다. 생각하기 자체를 포기해버렸어요. 부정적인 생각도 긍정적인 생각도 그냥 아무것도 생각하기 싫어진 거예요. 말 그대로 현타가 와버린 거죠. 그냥 적당히 살다가 죽어버리자 라고 암에 걸렸다는 사실도 대충 인정해버렸어요. 억울해할 기운도 없었거든요. 주변에 이야기했더니 그런 소리 하지 말라면서 네가 왜 죽냐면서 노력하면 살 수 있다면서 좋은 생각만 하라면서 저를 열심히 달랬는데 저는 눈 감고 귀 닫고 무시해버렸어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지만 놀랍게도 그것은 긍정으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이었습니다. 아니, 사실은 제가 했던 이 과정이 긍정 그 자체였어요. 우리는 긍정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긍정에 대한 사전적 정의조차 잘 모르고 있습니다. 긍정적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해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하거나 옳다고 인정하는 것. 네, 긍정이란 그냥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거예요. 안 좋은 상황에서도 좋게 생각하는 것은 가짜 긍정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마음을 왜곡하는 것이지 긍정이 아닙니다. 긍정은 그냥 내가 처한 상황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 이외에는 어떠한 노력도 필요가 없습니다. 나쁜 상황을 애써 좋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죠? 나쁜 상황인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그뿐이에요. 어때요? 생각보다 쉽지 않나요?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부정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긍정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이유는 내가 원했던 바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은 수많은 변수의 연속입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아주 큰 것까지 우리가 계획한 적 없는 수많은 변수 속에서 각자의 방식대로 대처하면서 살아가죠. 하지만 어떠한 방식이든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암에 걸린 것은 누가 보기엔 큰 변수이자 안타까움일 수 있지만 지금 저에게 암은 오히려 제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준 고마운 존재입니다.
저는 다시 돌아가도 암에 걸리고 싶어요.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아픈 것이 더욱더 안타까운 일이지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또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마음, 곧 긍정에 능숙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이왕이면 암을 만나지 않고도 긍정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으면요, 그냥 비를 맞으면 됩니다. 비를 맞아서 찝찝하고 불쾌한 기분이 들면 그 기분을 느끼면 돼요. 곧장 집으로 돌아가서 샤워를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서 아쉬우면 아쉬워하면 됩니다. 굳이 오는 비를 탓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오는 비를 탓하지 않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빗소리에 기분 좋게 코코아 한잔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행복한 우주먼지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